안녕하세요. 대한민국 군사무기 소식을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대한민국 단결티비입니다. 덴마크의 자주포 도입 사업에서 드러난 비리 의혹이 결국 사실로 확인되며 국제 방산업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난 구일 덴마크 복수 언론 보도에 따르면 야코브 엘레만 옌센 당시 국방장관이 신형 자주포 조달 과정에서 특정 업체를 밀어주기 위해 의도적으로 절차를 왜곡했음이 밝혀졌고, 이에 대해 공식적으로 사과를 발표했습니다. 그간 공개적으로 케이 나인 자주포를 배제한 이유를 설명했던 덴마크 국방부의 발표는 모두 허위였으며, 실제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의 면담 요청이나 자료 제출이 고의적으로 무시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초유의 방산 비리 사건은 어떤 과정에서 일어났을까요? 사건의 시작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덴마크는 프랑스로부터 도입 예정이던 세자르 자주포 십구 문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하기로 결정하면서 자국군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새로운 자주포 도입 사업을 긴급히 추진했습니다. 당시 약 삼천삼백억 원 규모의 입찰에는 한국의 케이 나인 자주포, 프랑스 넥스터사의 세자르 자주포, 이스라엘 엘빗시스템즈의 아트모스 이천이 후보로 올랐습니다. 덴마크 국방물자조달국 책임자였던 킴 예스퍼 요르겐센은 프랑스 넥스터의 견적 제출을 요청하며 마감일을 일월 구일로 설정했으나 알팅겟 등 현지 군사 매체에 따르면 넥스터는 촉박한 일정 탓인지 끝내 견적을 제출하지 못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월 칠일 덴마크 육군 참모총장 소렌 그란델 호스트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측과 접촉하여 케이 나인 자주포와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의 가격 및 납기 조건을 문의했습니다. 당시 북유럽 지사를 담당하던 모건 모겐센과의 통화로 기본 협의가 진행되었고, 한화 측은 신속히 자료 준비에 착수했습니다. 이어 에프엠아이 부국장 크리스티안 이슈이 준장이 직접 이스라엘로 출장을 떠나 엘빗 본사를 방문했습니다. 같은 날 오후 세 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예상 견적서를 덴마크 측에 가장 먼저 제출했습니다. 세 후보 중 가장 신속하고 성실하게 대응한 것이 바로 한국 업체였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후 절차는 공정하지 않았습니다. 덴마크 국방부는 한국의 적극적인 참여에도 불구하고 이를 묵살하고 이스라엘 업체와의 협상을 사실상 일방적으로 추진했습니다. 결국 이번에 드러난 것은 케이 나인 배제는 기술적 운용적 이유 때문이라는 기존의 발표가 모두 조작이었다는 점입니다. 특정 무기 도입을 위한 사전 각본이 있었고 그 과정에서 한국 기업의 정당한 경쟁 기회가 고의로 차단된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사업 비리를 넘어 유럽 내 무기 조달 시스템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심각하게 흔드는 사례로 평가됩니다. 특히 한국 방산업계의 대표 수출 무기인 케이 나인 자주포가 불합리하게 배제된 사실은 오히려 국제시장에서 케이 나인의 경쟁력을 역설적으로 입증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엘빗이 뒤늦게 이메일로 견적서를 제출했습니다. 반면 프랑스 넥스터는 여전히 견적을 내지 못한 상황이었는데 그 이유는 덴마크가 요구한 팔 바이 팔 트럭 차체 생산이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넥스터는 체코에서 생산 중이던 육 바이 육 차체 자주포를 대안으로 제안해야 했고, 이 때문에 견적 작성의 시간이 더 소요되었습니다. 문제는 그 다음이었습니다. 당시 국방장관이었던 야코브 옌센은 엘빗이 제출한 견적의 유효기간이 만료된다고 서류를 조작했습니다. 그는 이를 근거로 시간이 촉박하다며 긴급하게 의회를 소집했고 서둘러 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압박했습니다. 덴마크 정부는 보유 중이던 세자르 자주포 십구 문을 우크라이나에 지원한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국방장관은 다시 한번 신속한 신규 자주포 구매 결정을 강행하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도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제안은 의도적으로 배제되었습니다. 한화는 아무런 답변을 받지 못한 상태에서 다시 이메일을 발송했지만 덴마크 에프엠아이는 또다시 회신을 거부했습니다. 뒤늦게 넥스터가 최종적으로 견적서를 제출했습니다. 같은 날 한화에어로스페이스도 추가 수정 제안을 덴마크 측에 전달했습니다. 이 제안에는 신형 케이 나인 자주포를 납품하는 것뿐 아니라 긴급할 경우 한국군 인도 예정 물량을 우선 전환해 공급할 수 있다는 파격 조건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은 덴마크의 급박한 상황을 고려해 우리 군 물량을 먼저 양보할 수 있다는 수준의 융통성을 보여주었지만 에프엠아이는 끝내 묵묵부답으로 일관했습니다. 게다가 한국 국방무관은 에프엠아이와의 미팅을 원한다, 불가하다면 이월 육일 세미나에서라도 만날 수 있다는 공식 요청까지 전달했으나 역시 답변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덴마크 측의 조직적 무시는 점점 노골화되었고 이제는 한국 업체의 제안 자체를 철저히 배제하려는 의도가 뚜렷하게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갑작스럽게 덴마크 국방부 임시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최종 후보 선정 발표가 이뤄졌는데 여기서부터는 공정 경쟁이라는 이름조차 찾아볼 수 없는 충격적인 전개가 이어지게 됩니다. 사업 추진 계획이 발표된 지 불과 한 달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덴마크는 성급하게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선정된 자주포는 결국 이스라엘 엘빗사의 아트모스였고 덴마크 국방부는 그 과정에서 어처구니없는 설명을 내놓았습니다. 공식 발표에 따르면 케이 나인 자주포는 가장 비싸고 납기 역시 가장 늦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야코브 옌센 국방장관은 아트모스는 경쟁사보다 훨씬 빠르게 제공될 수 있다. 프랑스 세자르는 이십사 개월, 한국 케이 나인은 이십이 개월, 아트모스는 십이 개월에 십이 문을 인도하고 이십이 개월 내에 나머지 칠 문도 납품 가능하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가격 비교 자료까지 제시했는데 프랑스 세자르는 육억 육천오백만 크로네, 한국 케이 나인은 구억 팔천팔백만 크로네, 이스라엘 아트모스는 팔억 오백만 크로네라는 수치였습니다. 즉 케이 나인은 가장 비싸고 세자르는 가장 저렴했으나 세자르는 과거 납기 지연 사례가 있어 빠른 인도를 이유로 아트모스를 선택했다는 논리였습니다. 그러나 이는 한국 방산업계의 강점으로 꼽히던 빠른 납기와 합리적인 가격을 전면 부정한 것이었고 실제로는 의도적 조작이 있었다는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보낸 이메일조차 열어보지 않았던 것이 아니냐는 의혹이 제기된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덴마크 재무위원회는 예산 승인을 위해 모였고 마감까지 단 두 시간이 남은 오후 두 시 오십칠 분 갑작스럽게 이메일 투표를 실시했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메일에 답변이 없을 경우 찬성으로 간주하겠다는 방식이었습니다. 그간 투명성을 자랑하던 북유럽 의사결정 구조와는 전혀 어울리지 않는 이례적인 절차였습니다. 이후 칠 개월 뒤 스캔들의 전모가 드러났습니다. 엘빗의 제안 유효기간은 일월이 아닌 유월까지였음에도 에프엠아이와 재무부는 이를 조작해 긴급 상황으로 몰아갔고 그 결과 한국의 제안은 완전히 배제되었습니다. 가격과 납기 발표도 왜곡되었으며 에프엠아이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제출한 제안을 국방부에 보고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사건이 폭로된 뒤 옌센 국방장관은 공식적으로 사과했지만 장관직에서 물러나지는 않았습니다. 대신 에프엠아이 부서장 한 명만 해임하는 꼬리 자르기에 그쳤습니다. 한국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재정위원회가 엘빗 제안을 수락하기까지 일주일도 채 걸리지 않았다며 그 과정에서 자신들의 제안이 철저히 무시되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실제로 덴마크 측의 공식 미팅을 세 차례 요청했지만 모두 무산되었고 현지 담당자 모겐센 역시 덴마크는 한화를 단순히 이스라엘 무기 거래를 정당화하기 위한 들러리로 이용했다는 느낌을 받았다며 강한 불만을 드러냈습니다. 그렇다면 덴마크 국방부와 재무부 관리들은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면서 이스라엘 무기 도입을 강행했을까요? 첫 번째로 지목되는 이유는 덴마크 관료층 일부와 이스라엘 간에 형성된 정치 경제적 커넥션입니다. 이 관계가 결국 공정한 경쟁을 무너뜨리고 특정 업체에 유리한 방향으로 절차가 조작되는 배경이 된 것으로 분석됩니다. 덴마크 매체 자코비는 덴마크 정치권의 이스라엘 동조 경향을 날카롭게 지적하며 이러한 오랜 관행이 이번 사건의 배경으로 작용했다고 꼬집었습니다. 정치적 외교적 연대가 무비판적으로 유지되면 무기 도입과 같은 중대한 국방 의사결정이 합리성보다 정치적 계산에 좌우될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또 다른 핵심은 법적 정치적 압력의 거래 가능성입니다. 과거 사건을 보면 이천십오 년 당시 덴마크 내 야당인 에스에프와 레드컬스는 엘빗의 무기가 팔레스타인 인권 탄압에 연루될 수 있다며 수출을 제지했고 그 결과 이천십칠 년 엘빗은 덴마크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덴마크 차기 자주포 선정이 아직 끝나지 않은 시점에 갑자기 엘빗이 해당 소송을 취하했습니다. 에스에프당 대표 엠베르델센은 이를 우연으로 보기 어렵다며 심각한 의문을 제기했고 많은 분석가는 소송 취하가 무기 도입 결정과 교환된 정치적 거래로 해석될 여지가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과 현지 분석가들이 공통적으로 제기한 문제는 전술적 운용적 일관성의 붕괴입니다. 덴마크 군사 전문가들은 궤도식 케이 나인이 전장 효율성이 이미 검증된 플랫폼임에도 불구하고 차륜형 자주포를 선택한 점에 대해 의문을 표시했습니다. 특히 차륜형 아트모스는 궤도형 대비 주행 방어력에서 열세일 뿐 아니라 사격 시 반동을 제어하기 위해 별도의 스페이드 지지대를 내려야 하는 등 작전 유연성 면에서 제약이 많습니다. 성능 지표에서의 비교도 아쉬움을 남깁니다. 덴마크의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 위해 프랑스 세자르가 아닌 아트모스를 선택한 것은 논리적인 설득력이 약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세자르는 이미 실전에서 성능이 검증된 궤도형 시스템으로 전투 환경에서의 생존성, 견인력, 지속발사 능력 면에서 검증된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아트모스는 자동장전장치가 기본 탑재되지 않은 완전 수동형 모델로 승무원 네 명이 노출된 상태에서 무거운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과 장약을 직접 장전해야 해 교전 시 치명적 취약점을 노출합니다. 추가로 이십 초당 세 발과 같은 고속 사격 능력도 기본 사양이 아니며 보조 키트를 추가 구매해야 실현되는 선택적 성능이라는 점이 드러났습니다. 현장에서 관찰된 실사용 문제도 적지 않습니다. 엘비사가 공개한 홍보 영상에서는 발사 지지대를 설치했음에도 차체의 반동을 완전히 제어하지 못해 차량이 좌우로 흔들리거나 전륜이 들리는 현상이 포착되었고, 이는 차륜형 설계가 고강도 사격 상황에서 구조적 한계를 드러낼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나토 소요 관점에서 볼 때 전차, 장갑차, 궤도형 자주포를 포함한 통합 화력전 구성은 무시할 수 없는 요소인데, 덴마크의 선택은 이러한 전술적 연계성과 호환성 측면에서도 의문을 남깁니다. 덴마크 국방부는 공개적으로 케이 나인이 가장 비싸고 납기가 느리다고 발표했지만 이는 사실과 크게 어긋난 주장입니다. 당시 발표 내용에는 아트모스가 십이 문을 십이 개월 내에 공급할 수 있고 나머지 칠 문도 이십이 개월 내에 인도 가능하다는 납기 주장과 함께 가격 비교 수치가 제시됐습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이메일 회신조차 열어보지 않거나 의도적으로 무시하는 등 절차적 정당성이 결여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전술적 측면에서도 아트모스 선택은 비판을 면하기 어렵습니다. 차륜형 자주포의 특성상 사격 시 반동 제어를 위해 스페이드 지지대를 내려야 하고 포탄과 장약의 수작업 장전으로 인해 승무원이 노출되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발사 후 신속이동, shoot and scoot 전술을 실행하려면 발사 준비 상태를 다시 복구하고 승무원을 탑승시키는 등 여러 절차를 거쳐야 하므로 대포병 대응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궤도형 플랫폼인 케이 나인은 자동장전 우수한 반동 제어 작전 지속성 면에서 입증된 장점을 가지고 있어 나토 표준 전력 구성 측면에서도 더 적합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가격 비교에서도 역설적 상황이 드러납니다. 외형적으로 제시된 수치와 달리 궤도형인 케이 나인의 단가는 경쟁력 있고 납기는 검증된 사례가 많습니다. 프랑스의 세자르 역시 차륜형임에도 높은 단가로 논란을 빚어왔는데 아트모스는 그보다도 더 비싼 가격대를 제시하는 등 경제성 측면에서도 설득력이 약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결국 절차적 불투명성과 전술적 경제적 합리성의 결여가 결합되어 이번 사태를 초래한 셈입니다. 현재 덴마크 당국은 이 사건에 대한 내부 조사와 설명 보고서 제출을 예고한 상태이며 혐의가 인정될 경우 자주포 도입 과정은 원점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정치적 책임 문제도 남아 있습니다. 이번 사태에서 요구되는 것은 단순한 해명이나 꼬리 자르기가 아니라 투명한 재검토와 피해를 입은 업체에 대한 공정한 구제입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정당한 절차를 통해 기회를 보장받아야 하며 덴마크 측의 향후 대응이 국제 방산 조달의 신뢰성 회복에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폴란드가 한국 자주포의 위력을 체감한 이후 제이의 포방부로 불릴 만큼 한국산 무기에 집착하는 양상이 더욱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최근 폴란드는 기존 케이 나인 도입에 이어 팔십칠 문의 크라프 자주포를 추가 확보하기 위해 한국에서 케이 나인 차체를 공급받는 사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사실 폴란드의 크라프 자주포도 한국 케이 나인 기술이 깊숙이 적용된 결과물입니다. 폴란드는 자체 개발 자주포가 포탄 발사 반동을 견디지 못하면서 한국 케이 나인 차체와 기술을 도입해 문제를 해결했고 이후에는 아예 케이 나인을 직접 구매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결과 지금 폴란드는 유럽 내에서 가장 강력한 포병 전력을 갖춘 국가로 성장했으며 과거 이 차 세계대전에서 독일과 소련에게 당하던 시절과는 완전히 달라진 포병 강국이 되었습니다. 유럽 방산 전문가들은 폴란드의 포병 전력을 대한민국 포방부의 유럽 지부라고 부를 정도로 한국산 무기 의존도가 높다고 평가합니다. 실제로 폴란드는 케이 나인 자주포뿐 아니라 케이 투 전차, 케이 이삼구 천무 다연장 로켓, 에프에이 오십 경공격기까지 연달아 도입하며 한국 방산 산업을 유럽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시키는 교두보 역할을 했습니다. 반면 이 차 계약 과정에서 폴란드가 과도한 금융 지원을 요구하거나 초기 계약에 없던 절충 교역을 추가로 요구하면서 논란을 빚기도 했습니다. 미국과 유럽 주요 방산 기업들도 금융 지원과 절충 교역을 활용하지만 폴란드는 이를 계약 체결 이후 제시하며 한국 정부와 업계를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럼에도 폴란드는 유럽에서 한국 방산 기술을 가장 크게 확산시키는 광고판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 나인은 나토 국가들 중 이미 노르웨이, 에스토니아, 핀란드 등 다수 국가에서 도입됐지만 폴란드처럼 대규모로 운영하는 국가는 없습니다. 폴란드가 자국 크라프 자주포 개발 과정에서 한국 기술을 받아들여 성능 문제를 해결하고 이후 대량 도입으로 전력을 확장한 사례는 다른 유럽 국가들에게도 큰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폴란드의 이 같은 행보가 장기적으로 유럽 포병 화력 균형을 바꿀 수 있으며 한국 케이 나인이 독일 판처 아우짓 이천을 제치고 유럽 표준 자주포로 자리 잡는 데 핵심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케이 나인 자주포가 유럽에서 각광받기 전 폴란드 포병 전력의 중심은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였습니다. 폴란드는 옛 소련 티 칠십이 계열 전차의 보기륜을 기반으로 한 비더블유피 이천 차체를 제작해 자주포와 장갑차 등 다양한 무기를 독자 생산하려 했습니다. 크라프 자주포도 이 비더블유피 이천 차체에 영국제 에이에이치 구십 포탑을 결합해 개발됐는데 문제는 백오십오 밀리미터 포탄 발사 시 발생하는 강력한 반동을 비더블유피 이천 차체가 전혀 감당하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사격 도중 차체에 균열이 생기거나 반동 흡수가 제대로 되지 않아 차체가 심하게 출렁거리는 모습이 반복적으로 목격되면서 안정적인 전투 운용이 불가능하다는 평가가 내려졌습니다. 결국 폴란드는 한국 케이 나인 자주포의 차체를 수입해 크라프에 적용하는 결단을 내렸고 이로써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습니다. 케이 나인 차체를 활용한 크라프는 이전과 달리 측면 후면 사격 시에도 정면 사격만 간신히 해내던 구형 차체와 달리 훨씬 안정적인 반동 흡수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탄생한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는 이후 우크라이나에 지원되었는데 불과 십팔 문으로 구성된 포병 대대가 세베로도네츠크 일대에서 러시아군을 격퇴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이 전투는 케이 나인 기반 차체의 우수성을 전 세계에 입증한 계기가 되었고 한국 자주포 기술이 유럽 시장에서 신뢰를 얻게 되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이 성공 사례는 동유럽에서 케이 나인 열풍을 촉발했습니다. 폴란드는 현재까지 팔십여 문의 케이 나인을 도입했으며 향후 이백팔십 문 규모의 추가 도입이 예정되어 있어 단숨에 유럽 최강 포병 국가로 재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유럽의 대표적 군사 강국들과 비교해도 폴란드의 포병 화력은 압도적입니다. 독일은 백 문 남짓의 판처하우비체 이천을 보유하고 향후 알씨에이치 백오십오를 최대 백육십 문까지 확충할 계획입니다. 프랑스는 약 육십 문 수준의 세자르 자주포를 운용하며 세자르와 세자르 엔지를 합쳐 총 백사십 문을 추가 확보하려 합니다. 영국은 기존 오십여 문 이상의 에이에스 구십을 점차 퇴역시키고 알씨에이치 백오십오와 아처 자주포를 도입할 방침입니다. 결국 독일, 프랑스, 영국의 현재 보유량과 향후 도입 계획을 모두 합쳐도 이백에서 삼백 문을 넘기기 어려운 상황에서 폴란드는 단독으로 삼백 문 이상의 케이 나인 미크라프 자주포를 보유하며 유럽 최대 포병 강국의 지위를 확고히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폴란드 포병은 사실상 제이의 대한민국 포방부라고 평가하며 한국산 무기가 유럽 전장의 표준이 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이미 케이 나인 차체를 기반으로 한 에이에이치에스 크라프 백 문 이상과 한국에서 직도입한 케이 나인 자주포 팔십 문 이상을 보유하며 유럽 포병 최강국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이백팔십 문 이상의 자주포 전력이 순차적으로 보강되면 폴란드가 운용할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는 사백 문을 훌쩍 넘어 독일, 프랑스, 영국을 합친 수준의 압도적인 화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처럼 막강한 포병 전력을 구축하는 데 한국의 기술과 무기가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점은 국제 방산사에서 의미 있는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하지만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자주포 기술력을 확보하기까지의 여정은 결코 순탄치 않았습니다. 한국이 처음으로 도입한 자주포 케이 오십오는 미군이 운용하던 엠 백구 에이 투를 단순 라이선스 생산한 것이었으며 케이에이치 백칠십구 견인포와 동일한 삼십구 구경장 포신을 탑재했음에도 반동 흡수 장치가 짧아 사거리가 이십사 킬로미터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사격 전에는 지면에 스페이드를 설치해야만 해 초탄 발사까지 수분의 시간이 걸렸고 기동성과 즉각 대응 능력에서 한계가 있었습니다. 당시 한국은 천문 규모의 케이 오십오를 보유했음에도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북한보다 포병 전력이 열세라는 평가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시행착오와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은 독자 개발을 추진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세계적인 자주포 케이 나인입니다. 케이 나인은 독일 판처하우비체 이천과 함께 세계 최정상급 성능을 자랑하며 사거리, 기동성, 연속 사격 속도 등에서 경쟁국을 앞질렀습니다. 현재 한국은 천문 이상의 케이 나인을 운용해 포방부라는 별칭을 얻었고 이는 단순한 양적 우세가 아니라 질적인 전력 향상까지 이뤄낸 결과입니다. 폴란드는 이러한 한국의 경험을 벤치마킹하며 제이의 포방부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특히 러시아의 핵심 동맹국 벨라루스가 폴란드와 불과 이백 킬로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고 과거 소련과의 완충지대 역할을 했던 일부 지역이 현재 벨라루스와 우크라이나 영토로 남아있어 전략적 방어선이 매우 취약합니다. 만약 벨라루스군이 국경을 넘어 부크강을 돌파한다면 수도 바르샤바까지 빠르게 접근할 수밖에 없고 이를 막아내기 위해서는 대규모 장거리 포병 전력이 필수적입니다. 전문가들은 폴란드가 한국 케이 나인을 대량 도입해 벨라루스와 러시아의 군사적 위협을 억제하고 동유럽 전장에서 나토의 핵심 포병 전력으로 자리 잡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공 초기에 벨라루스의 지원을 받아 단숨에 팔십 킬로미터를 돌파했던 사례는 폴란드가 얼마나 큰 위협을 느끼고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폴란드 입장에서 이러한 돌발적 기동전을 저지하고 방어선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장거리 고속 연사 능력을 갖춘 백오십오 밀리미터 자주포 전력이 핵심이며 케이 나인은 그 역할에 최적화된 무기체계입니다. 실제로 러시아와 벨라루스가 주력으로 운용하는 자주포는 여전히 구형인 이에스 일 그보즈디카와 이에스 삼 아카치아가 대부분으로 이들은 천구백칠십에서 팔십 년대 소련 시절 개발된 노후 플랫폼입니다. 최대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 수준에 머물러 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케이 나인의 사거리보다 최소 이십 킬로미터 이상 짧습니다. 또한 지속 발사 속도와 최대 발사 속도 역시 케이 나인에 비해 느려 동일한 작전 시간 동안 퍼부을 수 있는 화력 자체가 크게 부족합니다. 물론 러시아와 벨라루스가 보유한 구형 자주포의 수량은 이천 문가량으로 현재 폴란드가 운용 중인 케이 나인과 크라프 전력을 합친 이백여 문보다 열 배 가까이 많습니다. 하지만 폴란드가 추가로 이백팔십 문 이상의 케이 나인을 확보하면 전체 포병 전력은 사백 문을 넘어가며 후속 물량까지 완전히 배치되면 나토 전선에서 러시아와 벨라루스를 억제할 만한 충분한 화력 균형을 갖추게 됩니다. 러시아가 유일하게 케이 나인과 맞붙을 가능성이 있는 신형 이에스 삼십오 칼리차를 내세우고 있지만 이 자주포의 실전 배치와 대량 생산 일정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러시아는 칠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사거리를 주장하지만 전문가들은 러시아 무기의 특성상 성능이 과장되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반면 폴란드에 공급되는 후속 케이 나인은 케이 나인 에이 투 개량형을 기준으로 제작되며 초기 도입분 역시 동일한 성능으로 업그레이드될 예정입니다. 결과적으로 폴란드의 포병 전력은 시간이 지날수록 러시아와 벨라루스를 상대하기에 충분한 수준으로 강화될 것이며 유럽 전장에서 나토의 핵심 억지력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폴란드가 케이 나인 추가 계약 과정에서 과도한 금융 지원을 요구하며 논란을 일으킨 것은 사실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유럽에서 가장 강력한 케이 나인 운용국으로 성장하며 한국 자주포의 우수성을 널리 홍보하는 살아있는 전시장이 될 전망입니다. 한국 방산산업은 이를 계기로 유럽 시장에서 입지를 더욱 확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남은 케이 나인 계약도 안정적으로 마무리되어 한국과 폴란드가 전략적 파트너십을 이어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양한 군사정보를 매일 신문처럼 알려드리겠습니다.